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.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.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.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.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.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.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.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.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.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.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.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.
샬롬! 부자 프로젝트 첫날 모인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해요. 인사해볼까요? 오늘의 말씀 이과 하나님은 약속대로 하나님 나라를 지키세요. 영상 보며 예배해요. 영상이 끝나면 가족 중 한 분이 마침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. 화이팅!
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. 열왕기상 십일 장 십삼 절 말씀.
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사랑합니다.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겠습니다.
솔로몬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가득했어요. 그런데 솔로몬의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어요.
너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나라 여인과 결혼해서는 안 된다. 만약 결혼을 한다면 그들은 너희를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우상을 섬기게 할 것이다. 네? 어쩌지? 이 여인과 결혼해야 이스라엘이 더 강한 나라가 될 수 있는데. 음, 그래, 괜찮을 거야. 여인이여, 나와 결혼해 주겠소.
<laughs> 좋아요. 그런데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. 제가 섬기는 신을 이스라엘에서 함께 모셔도 되겠습니까?
<laughs> 그래요. 그렇게 해도 좋소.
감사합니다. 솔로몬 왕이시여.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많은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또 그들이 섬기는 신까지 자유롭게 섬기라고 허락하였어요. 솔로몬, 우리가 섬기는 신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
<laughs> 그러게 말이요. 우리에게 좋은 것을 가져다 줄 것만 같소. <laughs> 솔로몬아, 솔로몬아. 어, 어, 하나님. 솔로몬아, 네가 내 명령을 지키지 않고 우상을 섬겼으니 그냥 둘 수가 없구나. 이스라엘 나라를 빼앗아 네 신하에게 줄 것이다. 그러나 다윗과 맺은 약속을 기억하여 네 아들에게 한 지파를 남겨둘 것이다.
하나님은 죄를 지은 솔로몬 때문에 마음이 아프셨지만 다윗과 맺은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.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지킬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지키시고 세워가세요.
친구들, 하나님 말씀 잘 들었지요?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지켜가시는 분이세요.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언제나 기억하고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.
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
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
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
짜잔! 예배 잘 드리셨나요? 적용, 나를 붙드신 하나님의 손길과 은혜를 나누어 보아요. 그리고 요번 주 광고, 예배 후 가족과 함께 찰칵 행복한 모습 인증사진 보내주세요.